힘내야 됩니다. 오늘 좀 전에 방송 전에 아, 여성 팬분들 예쁩니다.
예. 아유.
매불쇼 보는 분들 예뻐요.
예.
보셨죠? 예뻐.
아, 오늘 방송 전에 드문 일인데 아, 뭐 그것보다 또 젊은 층에서도 아, 매불쇼를 너무 잘 보고 있다.
네. 아, 예쁩니다. 젊은 층이에요.
최욱 씨가 방송 전에 정말 예민한 분인데 아유, 또 사진까지 촬영해 주시는 그 모습.
그렇습니다. 아, 아, 나 우리 그 제작진한테 호통을 쳤어요.
예.
아, 뭔 소리 하냐고 빨리 모시라고. 어, 내가 준비하느라 시간 없다고 내보내야겠죠 그러더라고.
예, 예.
호통을 쳤습니다.
사 년 만에 최욱 씨가 사인하는 모습도 제가 목격했습니다.
네, 일일이 사진 다 찍어드리고요.
<laughs> 예. 예, 사인해드리고.
네, 고맙습니다.
아이, 고맙습니다.
예쁩니다.
근데 아까 그 여성분들하고 사진 찍을 때
고맙습니다.
예.
예쁘죠?
아 조금 쪼신 것 같은데. <laughs>
네. 아니, 솔직히 말씀드리면
네네.
예.
예쁜 분들이 이제 그렇게 좋다고 한다는 것은
네네네.
예.
저는 배우가 있다고 보는 게 입장이거든요. 아, 이건 진짜 진심으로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. 아까도 얘기했잖아, 내가.
맞아요.
진지하게.
예.
아, 저는 약간 배우가 있다고 보는 입장입니다.
아. 아 누군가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보냈다.
목적을 가지고 나를
아.
예.
헤아려고 왔다고 솔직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예. 예.
예.
예.
침투설을 조금.
아까, 아까 솔직히, 근데 솔직히 고백하는 거야.
<laughs>
아, 저는 그런 생각을 항상 갖고 있습니다.
아. 네네네.
예.
근데 저를 좋아하기에는 좀 예뻤어요.
저분들이 나를
맞잖아. 아, 맞잖아.
최욱 말이 진짜 사실이라는 증거를 보여드립니다.
현모야, 현모 양초가 되어줄래?
아.
평생 난 너의 진짜 간병인처럼 정말 옆에서.
감정, <laughs> 내가 평생 환자예요, 제가?
아니 아니 그 정도로 내가 너를 정말 옆에서 모든 걸 다 바칠게.
아, 침대에서 못 일어나게.
제가 지금 외로운가 봐요. 나 지금 내 자신을 보게 됐어요.
어, 지금 끌려요?
아까 왜 why not? Why not? Why not? 이 생각이 들어요.
우와, 와, 씨, 야, 야, 대박이야, 너!
와, 대박이다.
아유, 저 너무, 아니, 이게
우와,
와.
요즘 너무 평안하고 너무 마음이 진짜 좋거든요, 제가.
야, 아무리 좋아도 나는 좀 그렇지 않나?
아니, 제가 아니, 왜, 왜 자기 자신을 그렇게 얘기하세요?
<laughs> 와, 나는 좀 그렇지 않나?
야, 대박이다.
이거 엄청 웃겨요. 아직 안 보셨으면 욱라인 구독하고 영상 꼭 보세요.
전혀 어울리지 않는 듯한.
아, 어울리지 않고 너무 또 젊으셔.
예. 맞아요. 예.
맞잖아. 예, 저는 배우가 있다고 보는 입장입니다.
아, 좋은 경계심이죠.
네, 고맙습니다.
조심하는 거니까. 예.
네.
오늘 아까 저도 그 장면을 보면서 아, 배우를 추적해야겠구나.
아, 예뻐요. 아, 맞, 맞잖아.
<laughs> 아 이거 추적.
그냥, 그냥 날 좋아할 수는 없잖아.
아 이게 아 이게 저는 솔직히 놀래서 눈 이렇게 못 쳐다보고 있었거든요.
아까 봤지? 놀랬지? 맞아요.
예.
예. 그 배우가 있다니까.
예.
예.
나가시자마자 최욱 씨가 저분 뭐 어디 잠수정 타고 온 거 아니냐고. <laughs>
네.